지퍼가 이렇게 한 줄이 있습니다. 지퍼 달기를 먼저 할 텐데요. 어, 지퍼는 여러분들 보면 이렇게 납작한 부분이 있고요. 볼록한 부분이 있습니다. 날 끝이 볼록한 부분이 겉면이고 이 날 부분이 바깥으로 나가도록 이렇게 바느질을 하면 됩니다. 여기 보면 지퍼 날 때문에 약간 볼록하고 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요 펠트 이렇게 갖다 두게 되면 높이가 비슷합니다. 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바느질할 부분 핀으로 고정한 뒤에 실은 지퍼와 같은 색깔 실을 마찬가지 한 가닥을 바늘께 통과시킨 다음에 두 개를 나란히 해서 매듭을 지어서 두 겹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홈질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끝에서 바느질이 올라오는데 이때 여러분들 어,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 미리 줄 여기 선을 긋게 되면 나중에 지울 수가 없어서 깨끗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붙여놨을 때 이 부분 바느질 되는 것은 요 펠트 천에 일 밀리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온 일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온 부분에서 바느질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늘땀의 길이는 이 점 오 정도, 이 점 오에서 또는 뭐 조금 길게 한 사람 삼 정도도 괜찮습니다. 하고 바늘땀과 바늘땀 사이 간격 있죠. 그 간격은 어, 일 밀리미터 정도, 뭐 거의 없다시피 해서 어, 일 밀리미터 정도 해서 바느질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퍼를, 어, 둘레를 모두 이렇게 돌아가면서 바느질을 이렇게 직선으로 바느질을 하다가 곡선 부분이 오면, 어, 지퍼는 직선이고요. 이 펠트가 곡선이기 때문에 안쪽이 이렇게 약간, 어, 살짝 주름이 생깁니다.
바느질하면서 주의할 점은 필통 겉면도 중요하지만 지퍼를 열었을 때 안쪽도 보이기 때문에 이 안쪽 면에 바느질 할 때 실이 루프가 생기거나 할 때는 반드시 그때그때 해결해 줘야 되고요. 루프가 생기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자, 실이 한 가닥이 바늘귀를 통과해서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루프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실 바늘귀를 중심으로 해서 실을 양쪽으로 갈라서 한쪽으로 이렇게 당겨 봅니다. 안 당겨지면 반대쪽으로 이렇게 당겨 보면은 실이 이렇게 길이가 같아지면서 루프가 없어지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실을 천에서 펠트에서부터 바늘귀까지 한번 이렇게 훑어주고 바느질을 계속 진행하도록 합니다. 바늘, 바느질을 하는 동안 곡선 부분 바느질은 어, 밑에 약간의 주름이 느껴져도 어, 그대로 바느질을 하면 됩니다. 실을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어, 두 겹을 만들면 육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바느질 했을 때 가장 그 효율적이고요. 어, 그렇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 끝까지 다 한 번에 다 바느질을 할 수 없고 한 번은 매듭을 지어야 되는데 이 매듭 지을 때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자, 실이 어느 정도 남았을 때 매듭 짓느냐? 보통 우리가 바늘 길이의 세 배 정도 남았을 때는 매듭을 짓는 게 좋다고 얘기하거든요. 자, 어, 바늘 길이의 세 배 정도 남았다 하고요. 그죠? 바늘 옆에 두고 매듭을 짓습니다. 매듭 짓는 게 여러분들 잘 할 겁니다. 자, 매듭 지을 때 주의할 점, 어, 실을 당겨서 오른쪽 실을 당겨서 바늘 고정하고 그대로 끝까지 당겨줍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끊어버리게 되면 이 실끝이 피통 열 때마다 보이고 또 좀 이게 성가셔요. 보기도 안 좋을 뿐더러, 그죠? 그래서 이걸 안 보이도록 한번, 어, 이 지퍼 밑으로, 자, 뒤집으면 지퍼 밑에 있죠. 바로 반, 매듭진 바로 옆에서 지퍼 밑으로 이렇게 한번 넣어줍니다. 넣어준 다음에 여기서도 바로 끊지 말고요. 펠트는 두껍기 때문에 이상, 요 사이로 한번 요렇게 넣어줘요. 요 사이로 이렇게. 겉면에서는 표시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요 천 중간으로 넣어줬다고 보면 됩니다. 그죠? 요렇게 해서 당기고 이 끝을 이제 매듭이 여기 있으니까 이건 아주 짧게 잘라도 괜찮죠. 그러면은 이 부분에는 살짝 점만 보이고요. 그죠? 바깥에서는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매듭을 반드시 그렇게 지어줘야지 필통을 열 때마다 이 실끝이 거슬리는 일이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다시 시작할 때는 또 어떻게 하냐? 다시 시작할 때는 마찬가지 그대로 여기에 바로 하게 되면은 매듭이 보입니다. 자, 이 부분, 처음 시작한 이 부분은 바느질 할 때 들어갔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갈 거서 안 보여도 상관없는데, 보여도 이렇게 상관없습니다. 안 보일 거거든요, 바느질하면. 근데 이 부분은 필통을 열 때마다 보여요. 그래서 이 부분 바느질은 어떻게 하느냐. 자, 요렇게 두고요. 여기 지퍼하고 펠트 사이 있죠. 지퍼하고 펠트 사이로 해서 펠트 쪽에서만 이렇게 바늘땀, 그 다음 바늘땀 보이는 부분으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요 매듭은 지퍼로 이렇게 눌러주면 안 보이겠죠. 눌러주고, 그러니까 지퍼 쪽에서 올라오지 말고 펠트 쪽에서 올라옵니다. 펠트 쪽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온 다음에 다시 붙이고 바느질을 계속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지퍼 달기가 끝났습니다. 안쪽 바느질 깨끗하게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지퍼 박음질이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지퍼를 여달 수 있도록 지퍼 슬라이더를 여기다 끼워 줄 텐데, 먼저 양쪽을 똑같이 맞추고 뒤쪽에 고정하겠습니다. 고정하고 아래쪽 그 자, 슬라이더는 이렇게 일직선 부분이 있고요. 약간 둥근 부분이, 둥근 부분이 앞쪽입니다. 그러면 이 앞쪽을, 앞쪽의 부분 양쪽에 갈라져 있는데 뒤쪽은 하나로 되어 있고요. 갈라져 있는 걸 한쪽 한쪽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때 한쪽을 완전히 다 넣어버리면 두 개가 한꺼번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둘 다 약간 반반씩 걸쳐서 이렇게 밀어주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닫아봅니다. 닫아보면 끝까지 이렇게 열고 닫히죠. 열고 닫힙니다. 그죠? 이걸 빼버리면 이제 빠져나가니까 요 정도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먼저 라벨을 달아줄 거거든요. 라벨, 여러분들 라벨이 다 있는데 라벨을, 어, 전부 다 자기 이름이 적혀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요 선을 기준으로 반을 접습니다. 밑에 이 부분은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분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 학교 그림이 위로 올라오도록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바느질 할 때는 이름이 위로 올라오도록 이렇게 해서 이 라벨의 중간이 지퍼의 중심이 오도록 하고요. 바느질 할 때는 여기서 영 점 삼 정도, 영 점 이, 영 점 삼 정도 올라와서 바느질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바느질 한다고 생각하고 뒤집어 봤을 때 라벨의 위치가 괜찮은지, 너무 길어도 여백 부분이 많아서 보기가 별로 좋지 않고요. 너무 또 짧으면 이름이나 그림이 다 안으로 말려 들어가겠죠. 그래서, 어, 내가 바느질 하려고 하는 이 부분을 기준으로 바늘을 놓고 이렇게 뒤집어 봤을 때 원하는 그림이 나오면 이렇게 쥐고요. 천과 같은 색깔 실로, 어, 많이 할 필요는 없고요. 바느질 할 선보다 약간 뒤쪽에 이렇게 가서 홈질을 고정하는 바느질이기 때문에 매듭이 위에 올라와도 상관없고 아래쪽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어, 이거는 한 다음에 풀어줄 거거든요. 자, 이런 걸 그 바느질을 한 다음에 풀어주는 바느질을 시침질을 해서 아주 듬성듬성 바느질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지퍼 부분 제외하고 이렇게 한, 한 번 정도 고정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자, 고정한 다음에 실을 남기고 그냥 잘라도 되고요. 아니면 매듭을 지어도 상관없는데 고정하는 한쪽만 매듭되어 있으면 한쪽은 그냥 잘라도 상관없습니다. 실을 이렇게 잘라두겠습니다.
뒤집어서 어, 밑바닥 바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뒤집어 주세요. 요렇게 뒤집어서 어, 지퍼 부분이 위로 올라오도록 해서 이렇게 고정을 하고요. 자, 지금부터는 박음질로 바느질을 하겠습니다. 음, 좀 작게 해야 된다. 주의할 것은 바늘땀의 길이가 이 밀리미터 이하여야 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자, 박음질이니까 띄워서 올라온 다음에 뒤로 들어갑니다. 많이 당겨야 돼요. 많이 당겨야 되는 이유는 펠트의 두께가 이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당겨주지 않으면 나중에 바느질 다 한 다음에 이 바느질한 이 실이 다 보여서 많이 예쁘, 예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늘땀 한 땀 한 땀 할 때마다 꼭꼭 당겨주는 거. 그래서 바느질을 했는데 바늘땀이 밖에 표시나는 게 아니고요. 점이 이렇게 찍힌 것처럼 돼 있습니다. 계속 봅니다. 바느질, 박음질 하겠습니다. 당겨주고요. 자, 이 부분은 바느질 할 때, 바느질 할 때, 어, 안쪽이기 때문에 뭐 연필이나 볼펜 같은 걸로 아주 가늘게, 어, 미리 그 바느질할 선을 그어도 괜찮습니다. 그어줘도. 자, 이제 이 바, 여기 바느질 할 때 유의점이 뭐냐면 지퍼 쪽에 바느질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퍼 쪽 바느질 할 때 보통 딱딱한 바느질을 하다 보면 바늘에 손을, 어, 찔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 예방하는, 그 예방하는 방법으로 바늘을 천에 수직으로 올리면, 어, 그런 일이 잘 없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당겨주시고 바늘을 수직으로, 지퍼 있는 부분도 바느질이 돼야 됩니다. 자, 지퍼 중간에도 바늘이 올라옵니다. 당겨주시고요.
이쪽에서 바느질이 끝납니다. 자, 매듭을 짓고, 자, 요 끝매듭은 실끝이 짧게 잘라도 실끝이 드러나기 때문에 반대편 시접 부분도 괜찮고요. 요렇게 시접 부분으로 이렇게 뒤로 가서 당기면, 당긴 다음에 짧게 끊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매듭이 풀릴 염려가 없겠죠. 저는 이제, 어, 옆에 세우는 부분 바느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삼각형이 됩니다. 삼각형 길이가 딱 맞을 겁니다. 만약에 뭐 이렇게 완성선을 미리 그어 놓는다면 이쪽에 그어 놓으면 되겠죠. 그 대신에 주의할 거는 요 부분도 다 바느질이 돼야 됩니다. 자, 펠트 부분은 두꺼워도 바느질하기 어렵지 않거든요. 자, 실밥 좀 짧게 끊겠습니다. 어, 반대편 마찬가지 삼각형 이 부분 바느질 하겠습니다.
자, 바느질 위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오고요. 이 바느질 할 때는 반드시 본바, 본, 본, 그, 이 바느질, 몸체 바느질 할 때는 주의할 게, 어, 펠트와 같은 색깔 실을 꼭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느질 할 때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고정하기 위해서 바느질 하는데 한쪽 면만 바느질 되지 않는지, 예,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한 번씩 봐가면서 바느질이 잘 되고 있는지 봐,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본체 바느질은 끝났고요. 이제 필통을 쓰다 보면 이 지퍼 끝부분하고 이 라벨 부분 때문에 어, 이 끝이 자꾸 풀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를 반 접으시고요. 다시 사분의 일씩 이렇게 접어서 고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 놓은 테이프를 지퍼를 이렇게 감싼 다음에 위로 올라오고 바느질 홈질 하겠습니다. 자, 바느질 하면서 뒤쪽 테이프도 바느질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주면 좋겠죠. 자, 요때는 바느질 할 때 지퍼 부분, 지퍼 부분은 그 약간 길게 이렇게 띄워서 지퍼날 반대쪽 지퍼날 쪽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요 바늘땀 좀 크죠? 바늘땀 길이가 조금 클 겁니다. 그리고 양쪽 대칭되도록 바늘땀 두 개 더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좁은 바느질 하기가 조금 더 어렵거든요. 뒤쪽 바느질 되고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뒤쪽. 마지막 바늘땀입니다. 천천히 해주세요. 이럴 때는 돌려서 자, 마지막 매듭 짓도록 하겠습니다. 됐으면 매듭을 지어보겠습니다. 바늘땀 넣고요. 매듭 붙인 다음에 마찬가지 당기고 이번에는 이 안쪽으로 안쪽으로 넣어보겠습니다. 안쪽으로 넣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번 또 떠줄게요. 이렇게 해서 딱 잘라주면 됩니다. 아주 짧게 잘라주시면 이제 완성된 필통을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 모서리 또 마찬가지. 자, 네 곳의 모서리를 당겨낸 다음에 그래서 지퍼를 닫아주고 네 모서리 이제 이런 형태의 필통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라벨을 확인해 보면 그죠? 뒷면에 이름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완성했습니다.